Black Canyon of the Gunnison 국립공원은 천구백구십구 년 콜로라도주에 설립되었습니다. 하루 삼십 분 정도만 햇볕이 비칠 정도의 이 어두운 협곡 부분을 블랙 캐년이라 불렀습니다.
It's unmarked, unmaintained. Um, you're basically just following the rest of the wash the rest of the way down. Uh, it is very, very steep, very, very strenuous. There's an eighty foot chain that's gonna help you at one point. Um, after the chain, it gets much worse. So if you get to the chain and you're like, wow, this is not fun, maybe think about turning around, 'cause it gets a lot worse. You'd think they'd put the chain at the steepest part of the route. Kinda not true.
블랙 캐년은 그랜드 캐년과 매우 닮았다고들 합니다. 그랜드 캐년은 이십억 년 전의 지층인 화성암층 위에 상당한 기간 동안 퇴적층과 함께 형성된 최고의 협곡입니다. 그러나 블랙 캐년은 그랜드 캐년과 동시대의 지층이지만 퇴적층이 없이 화성암층으로만 형성되었습니다. 해발 고도는 그랜드 캐년이 이천백 미터, 블랙 캐년이 약 이천육백 미터 정도입니다. 협곡의 깊이는 그랜드 캐년이 수직 일 점 육 킬로미터, 블랙 캐년은 약 오백오십 미터 정도입니다. 전체 규모로는 그랜드 캐년이 약 사십 배 정도의 큰 규모입니다.
Wilderness permit이 필요한데 하루에 십오 명만 입장을 허락을 합니다. 트레일의 경사 기울기가 아주 장난이 아닙니다. 레인저가 그러더라고요. 나뭇가지들 잡지 말라고. 왜냐하면 poison oak이라고 하는 독성을 가진 식물 나무들이 있습니다. 예, 한국의 그 온나무처럼 쇠줄을 붙잡고 내려가야 합니다. 이곳이 위험하다고 조심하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야, 역시 험난한 길이 예상이 됩니다.
거의 칠십 미터 이상 지금 세 줄을 붙잡고 내려오는데 지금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 오!
은광 물질이 섞인 커다란 바위들이 협곡 곳곳에 보입니다. 이런 현상을 보고 미서부 금광 개발의 붐이 일지 않았을까 추측해 봅니다.
위대한 자연유산을 보존 보호하기 위해서 사람들의 발길을 극히 제한한 그 노력으로 트레일은 매우 험난하지만 이 보존할 가치가 있고 이 아름다운 자연유산을 후손들에게 물려주는 참 위대한 정신이 어, 숨겨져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근데 정말 장난이 아닙니다. 이 트레일 상에서 땅 바깥으로 뻗어나온 죽은 나무 뿌리들을 붙잡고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아, 죽었다 생각한 나무들의 뿌리들이 이럴 때 이렇게 커다란 도움을 주는군요.
거칠게 숨을 몰아쉬며 올라오는 하이커 한 분을 만났습니다. 꽤 힘들어 하십니다.
병풍 열두 폭으로도 감당이 안 되겠습니다. 마치 아름다운 동양화 한 폭의 그림을 보는 듯 황홀합니다. 이 깊은 협곡에 이십억 년 전 땅 밑바닥에 지금 거의 다 내려왔습니다. 아, 저 밑에 강물이 보이고요. 아, 설레입니다. 기대가 되고요. 이십억 년 전의 땅을 내 손으로, 내 발로, 내 눈과 내 코로 이 모든 것을 다 선물 받는 것 같습니다. 황홀한 아침입니다.
콜로라도주에 있는 대부분의 강은 기울기가 매 일 마일당 칠 점 오 피트의 기울기로 흘러갑니다. 그러니까 일 킬로미터당 약 일 점 오 미터의 기울기이죠. 하지만 이 거니손 강은 매 일 마일당 약 사십사 피트의 기울기로 빠르게 흘러갑니다. 즉 일 킬로미터당 팔 점 삼 미터의 기울기로 흘러갑니다. 아름다운 강가에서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다시 정상으로 올라갑니다.
정말 멋진 하이킹이었습니다. 초반부 대략 영 점 삼 마일 정도의 switchback을 빼고 나머지 전 구간 거의 수직 직벽의 직선 코스 산행입니다. 그러니까 경사도가 거의 칠, 팔십 도 되고요. dirt길입니다. 완전 너덜지대로 조각바위 길이라 자칫 발을 헛디디면 상당히 위험해질 수 있는, 그러나 정말 가치 있는 정말 멋지고 아름다운 행복한 아침 하이킹이었습니다.
블랙 캐년의 협곡은 이십억 년 전 선 캄브리아 시대의 아름다운 바위 모습들을 고스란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영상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